일, 이, 삼, 사, 오 넘버블록스. 일, 이, 삼, 사, 오 넘버블록스. 일에 일을 더하면 이, 또 일을 더하면 바로 삼.
나!
오, 사, 삼, 이, 일. 숫자놀이 함께 놀아요. 우리 넘버블록스.
넘버블록스. <laughs> 일, 이. 다시 해볼게. 일, 이. 이제 네 차례.
어,
어?
난 못하겠어.
어, 예. 어? 방금 무슨...
무슨 소리지?
저쪽이야! 가보자!
같이 가!
어? 어디서 봤더라?
소리 나는 쪽을 가리키고 있어. 가보자.
음.
여기 봐, 사가 있어.
사? 사라고? <laughs> 그대로 멈춰라! 노래하는 거야? <laughs>
그림이야. 사를 그린 거라고.
나도 알아. 저건 뭐지?
우!
어?
우후!
우와!
와.
어서와, 어서와, 환영해. 새로 오픈한 스탬폴린 파크야.
트램펄린을 말하는 거야?
아니, 아니, 아니야. 봐!
어?
위! <laughs> 우와, 재밌다.
사? 너 맞아?
당연히 나지. 일, 이, 삼, 사. 블록 네 개. 맞지? <laughs> 위! 어떻게 점프하더라도 유후! 난 계속 사야. 야호!
내 차례야. 야호! 난 계속 삼이라고. 야호! 빰빰빰!
어.
멋지네.
방금 멋지다고 했어? 진짜 멋진 건 오야.
어, 이거 다 네가 만든 거니?
내가 했지. 블록이 많을수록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어.
흥! 하!
어.
나도 탈래.
제법이야, 이. 근데 방향만 조금 다를 뿐 전부 다 같은 모양이잖아. 하나는 세로, 하나는 가로일 뿐이지.
아, 그래도 나보단 낫지. 봐. 아, 흡, 아, 이게 다야. 한 가지 모양. 너희들에 비하면 난 전혀 멋지지 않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주 중요한 걸 잊고 있네. 하나, 둘, 셋, 붕!
안녕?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바로?
바로
사!
세상의 큰 모양들은 작은 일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야.
아, 그럼 작은 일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큰 모양들을 만드는 거네. 실력 발휘 좀 해볼까?
오.
우리를 전부 다 만들었네.
예! 최고야!
멋지다.
그럼 대망의 피날레를 장식해볼까? 내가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게 있지. 바로 불꽃놀이!
우와!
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알록달록 밤하늘!
예!
우후!
예!
우후! 히히!
야!
우후!
예! 알겠지, 일? 우리가 힘을 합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
우후!